안녕하세요. 라키아TV 이은성 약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름철 지긋지긋한 무좀 때문에 고민이시라고요? 무좀약을 써도 자꾸 재발하신다고요? 그렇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겨울에는 간간히 나가던 무좀약이 요새 날씨가 더워지고 습해지니까 무좀약 달라고들 많이들 찾아오세요. 그런데 무좀약도 종류별로 효과적인 치료제들이 따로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오늘 그 궁금증 싹 풀어드립니다. 곰팡이, 즉 진균이라 하는 것은 피부 사상균과 효모의 일종인 칸디다와 또 어루러기 같은 것이 있는데요. 곰팡이는 우리 몸에도 두피에도 또 사타구니, 손과 발, 손발톱 어디에도 감염증을 일으킬 수 있지만 오늘은 발무좀에 대해서만 알아보기로 해요. 먼저 무좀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알아볼까요? 첫째, 지간형 무좀이 있어요. 발가락 사이에 생기는 무좀이에요. 흔히 초기에는 발가락부터 시작하는 지간형 무좀이 생기기가 쉬운데요. 발가락 사이에 각질이 벗겨지고 갈라지거나 짓무르는 증상이 나타나요. 발가락 사이가 벌어진 사람은 잘 안 걸리는데 이게 딱 붙어 있거나 아니면 삼 번, 사 번, 오 번의 사이에 잘 일어나요. 여기는 항상 겹쳐 있기 때문이거든요. 이 지간형 무좀에는 항진균제로서 테르비나핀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구체적인 약 설명은 따로 해드릴게요. 발가락이 많이 붙어있는 사람들은 발가락 사이에 거즈 등을 끼워서 통풍이 잘 되도록 해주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평상시에 발가락 양말을 신어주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둘째, 수포형 무좀이 있어요. 발 가장자리나 발바닥이 물집이 생기고 몹시 가렵고 또 수포가 터지면서 세균이 이 차 감염되기가 쉽거든요. 이러면 염증도 생기고 아프기까지 하답니다. 수포가 터지지 않았을 때는 항진균제만 바르면 되고요. 수포가 터져서 염증이 생겼다 하면 항진균제와 함께 항생제 연고도 함께 병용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 수포형 무좀과 습진을 혼동해서 습진약을 달라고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무좀과 습진은 쓰는 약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하는데, 발이라면 무좀이 훨씬 많고 또 손은 습진이 더 많거든요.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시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약국에 바로 무좀약을 사러 오시는 분들 대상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확률적으로 높은 것을 먼저 써보는 게 좋겠죠. 게다가 무좀의 습진약으로 쓰는 스테로이드 연고를 바르게 되면 우선 초기에는 잠깐 좋아지는 듯 보이다가 오히려 더 악화를 시키게 돼요. 그래서 무좀약을 먼저 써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수포형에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성분은 나프티핀 성분이에요. 이 성분에 대한 구체적인 약 설명도 따로 해드릴게요. 셋째, 각화형 무좀이 있어요. 통증과 가려움은 별로 없지만 각질층이 두터워지고 하얀 인설이 자꾸자꾸 떨어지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무좀을 옮기기도 쉽고요. 또 이것을 굳은 살로 오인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이 각화형 무좀이 치료가 가장 힘든 무좀이랍니다. 각질층이 두꺼워서 약물이 침투가 제대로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굳은 살로 오인해서 굳은 살 케어만 계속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여기에는 항진균제 성분을 요거만 바르게 되면 음, 각질층을 침투해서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효과가 떨어지게 되는데, 살리실산 성분으로 각질을 제거해 주거나 아니면 우레아 같은 각질 연화제들을 먼저 써서 각질을 연화시킨 후에 항진균제를 같이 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무좀 치료제 사용 시 기본 수칙을 알아볼까요? 흔히 무좀이 잘 낫지 않는다고 오시는 분들 중에서 바르다 말다를 반복하면서 몇 번 바르다가 좋아지면 그만두고 또 재발하면은 또 잠깐 바르다가 또 좋아지면 그만두고를 수도 없이 반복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며칠 발라서 증상이 좋아지더라도 각질층 깊이 숨어있는 무좀균까지 박멸을 하려면은 최소 증상이 좋아진 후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매일매일 발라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신발, 양말, 그리고 발걸레 등의 관리도 상당히 중요해요. 실컷 나와놨는데 신발이 무좀균의 배양지야. 그러면 또다시 접종이 되겠죠. 특히 발에 땀 많으신 분들, 통풍 안 되는 군화, 구두, 운동화, 부츠 뭐 이런 것들 완전 쥐약이에요. 이런 통풍이 어려운 신발들은 오래 신고 있으면 안 되고요. 반드시 신발을 통풍이 잘 되는 걸로 바꿔 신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통풍이 잘 되는 신발로 갈아 신고 신발은 뽀송뽀송 말리시고요. 또 외출해서 돌아오면 신발장으로 직행하지 마시고 안에다가 에어졸 타입의 무좀약을 뿌려두시는 것도 좋고요. 또 건조제 같은 것도 넣어 놓으세요. 요새는 신발 말리는 용도로 나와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발걸레, 온 가족이 물 묻은 발로 꾹꾹 찍어서 남녀노소 애어른 가릴 것 없이 고통 분담을 시키는 주범이에요. 꼬맹이들 대부분 아빠 무좀에서 옮거든요. 발걸레 자주 세탁하고 일광소독 해주시고요. 또 양말을 빨 때도 속옷과 같이 막 온 가족 세탁기 한꺼번에 돌려서 뭐 속옷에도 아이 옷에도 묻고, 또 미세먼지 때문에 통풍도 못 시키는 베란다에서 사이좋게 말리고 곰팡이도 사이좋게 나눠 갔죠. 속옷은 속옷 전용 세제로 따로 빨고요.
또 무좀 걸린 분의 양말은 또 따로 빠는 것이 좋습니다. 또 공중 목욕탕, 찜질방 같은 데에서도 공용 발수건은 꼭 피해야 되겠죠? 영상을 찍다 보니까 한 영상에 제품 설명까지 다 한꺼번에 담고 싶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너무 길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무좀의 종류와 치료의 기본 수칙, 그리고 실제 치료제 편으로 나누어서 올려드릴게요. 나중에 치료제 편 올리면 꼭 찾아서 보도록 하시고요. 오늘은 이것으로 마칠게요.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유익한 영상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만나요. 행복하세요.